안녕하세요. 2024년 5월 27일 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종목, 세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밑에 보시면 네이버 카페 주식을 읽어주는 최PD TV 카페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주기적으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뿐만 아니라 멤버십도, 유튜브의 멤버십은 아니지만 카톡을 통해서 멤버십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넥스틸 볼 텐데요. 넥스틸은 계속해서 받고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다만 7,620원 요 정도에서는 기준을 잡으시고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티엔엘입니다. 티엔엘은 신고가 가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역사적인 신고가가 56,000원 돌파가 됐죠. 그리고 이제 일봉으로 본다면 요 라인 60,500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빠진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보이고요. 다음 종목은 에스케이스퀘어입니다. 스퀘어가 이제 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이죠. 오늘 시초가 높은 건 아니었지만 살짝 뜨고 이제 신고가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의 모습이죠. 81,000원, 몸통 기준으로 했을 때 81,000원이 역사적인 신고가. 사실 이 종목은 상장된 지 3년 정도 된 종목이죠. 다음 종목은 대한강통신인데요. 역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2,700원 요 라인 잡으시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일성건설도 마찬가지. 엠아이텍은 7,400원 기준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라면 요 라인에서는 한번 정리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7,400원까지 좀 봐야 되고, 그러려면 내가 1차 매수를 했고 2차 매수를 해야 된다면 이제 흐름을 잘 봐야 되겠죠. 그 흐름에 대해서는 교육이나 멤버십을 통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고요. 다음 종목은 삼륭물산입니다. 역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요 라인 3,700원 기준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마녀공장, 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PI 첨단 소재는 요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가 기준으로 이 라인을 이탈한다 라고 했을 때는 정리하는 관점이 좋겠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차 매수를 해야 하느냐 라고 볼 때는 이제 여러 가지들을 좀 봐야 되겠지만 뭐라고 말할 수는 없죠. 요 상황에서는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렌시스입니다. 이렌시스도 6,500원 요 라인으로 봐야 되겠고요. 에브리봇도 지금의 요 자리 24,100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츠한불, 네, 오늘 살짝 오르는 모습 보여줬는데 갭이 뜬 모습이죠. 네, 요런 자리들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저는 보여지고, 계속해서 화장품 관련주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기술은 단기가열 들어갔죠. 일단 빼겠습니다. 사조 시푸드도 또 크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단기가열 들어갔던 종목 중에 CJ씨푸드가 단기가열이 해제되면서 사조 시푸드도 크게 상승이 나와줬었죠. 24%까지 간 모습 보여줬고, 지금의 자리 저는 더 상승할 거다 보여지고요. 지금의 자리는 매수해볼 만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SNK 폴리텍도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좋습니다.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인데요. 한솔로지스틱스 갭상승이 되고 위에서 좀 놀고 있고 5일선 여전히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의 모습을 보시면 뭐 특별한 상황은 없습니다. 저는 요 자리 볼 것 같아요. 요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략 2,700원이 되겠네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성기업입니다. 한성기업이 이제 앞전 고점 요 라인 쭉 빠졌다가 재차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주봉의 모습이고 월봉의 모습입니다. 주봉의 모습을 보시면 그렇죠. 52주 신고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분봉을 받다 하더라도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에이피알입니다. 에이피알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3개월 정도 됐고, 한번 라인을 그려보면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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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저는 1차에서는 지금의 3만 원이 아니죠. 35만, 34만 7천 원 요 자리를 지켜주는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빠진다라고 봤을 때는 2차 지지라인 살펴봐야 되겠죠. 쪼개서 보시면 보입니다. 보이고 더 중요한 것은 기준을 어떻게 정하느냐라는 거죠. 현재 제가 한 2, 3년 정도 1대1 과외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멤버십으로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에서는 1대1에서 알려드리는 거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시간차로 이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1대1로 한다면 3시간 과정이 있고요. 그래서 one day class 예전에 좀 많이 했고 요즘은 그렇게 많이는 안 하는데, 결국은 우리가 내가 잘할 수 있는 매매 기법, 매매 기법은 매매 기법일 뿐입니다. 시장이 안 좋아지면 매매 기법 다 쓸모없죠. 결국은 내가 기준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 그 기준을 내가 어긴다면 아무리 좋은 매매 기법이 있다 하더라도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주가가 상승할지 하락할지는 아무도 모르죠. 다만 내가 정해놓은 기준에 의해서 한다면 최소한 종목을 보는 눈이 있고 그 종목의 흐름을 대략적으로 유추가 가능하다면 이 라인에서는 난 손절하겠다. 이 라인에서는 일단 익절하겠다. 아니면 좀 아쉽긴 하지만 요 자리에서는 나오고 추후의 모습을 보이겠다. 나만의 기준을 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우리가 말과 행동이 쉽게 일치가 되지 않는 거죠. 말로는, 머릿속으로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지만 잘 움직이지 못하죠. 그 이유는 이제 심리적인 이유가 크겠죠. 눈에 보이는 손실 때문인데요. 결국은 확률의 게임이기 때문에 확률 높은 게임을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그래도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종목들은 제가 말하는 기준에 의해서 했다면 많은 또 수익이 났을 거고요. 손절은 짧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떨어지는 주식을 살 필요가 없는 거죠. 떨어지는 칼날을 잡을 필요가 없는 거고 일정한 라인에서 기다리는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5월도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5월이 끝나면 좀 더 새로운 방법으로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많은 종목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종목을 가지고 한번 분석도 해보는 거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